우리 집 왜 이렇게 물방울을 맺히냐고.
곰팡이가 있는 곳에 바로 시공을 하시면 안 됩니다.
곰팡이 냄새 나잖아.
안녕하십니까, 이 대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수프로 셀프 결로 방지용 페인트 백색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결로 방지 페인트 백색, 이거 어디에 있을까요? 우리 집의 아파트 베란다에, 아니면 다용도실, 주방 이런 곳에 물방울이 맺힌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아니면 곰팡이가 있으신가요? 이거는 무조건 결로의 문제입니다. 결로는 바깥의 온도하고 안의 온도하고의 그 차이로 인해서 이슬이 맺히는 건데요. 그게 계속적으로 마르지 않은 상태가 되면 곰팡이가 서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크랙이 가서 물이 침투되는 경우나 단열이 안 돼서 물이 마르지 않는 상태의 공간이 되면 반드시 곰팡이가 생깁니다. 그럴 때 이 결로 방지용 페인트를 바르게 되는데요. 결로 방지용에 규조토라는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규조토라는 성분이 어떤 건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. 규조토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해 볼 수 있는 거는 규조토 발매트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딱딱한 발매트인데 딱 밟으면 물이 쫙 빨아. 발바닥이 바로 마르게 됩니다. 수건이 필요가 없겠죠? 자, 규조토 성분은 습기가 있을 때는 습기를 빨아들이고 건조할 때는 안에 있는 습기를 방출을 합니다. 이렇게 규조토에 대한 어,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케이씨씨라는 대기업, 이런 큰 회사에서 이런 제품을 만들어야지만 기능과 안전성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용량이 영 점 구 리터, 삼 리터로 되어 있고요. 영 점 구 리터로 이 회 바르는 기준으로 해서 삼 점 오 제곱미터, 삼 점 오의 해배라고 하죠. 우리가 시공성이 좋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. 시공도 잘 되는지, 진짜로 이들의 이야기가 맞는지 이렇게 뜯어서 여기를 제끼는 거거든요. 여성분들이 하실 때는 도구를 이용해서 살짝 제껴주시면, 이게 잘못하면 손톱이 깨질 수가 있어요. 여성분들은 손톱이 많이 깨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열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음, 냄새가 아예 안 나진 않고요. 약간의 이제 아크릴의 냄새가 조금 나긴 하는데, 그 제품을 개봉한 지 얼마 안 돼서 냄새가 제일 심할 때거든요. 여러 번 맡아도 크게 어, 자극적이지 않습니다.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거든요. 롤러하고 붓은 기본적으로 준비를 하시겠지만, 결로가 생기는 곳에는 항상 페인트가 부스러질 정도로 부슬부슬한 상태로 됩니다. 그런데 그거를 그 상태로 발라주시면 절대 안 되고, 제거를 하려면은 철해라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. 칼처럼 그런 걸로 이제 쑥쑥쑥 문질러서 다 제거를 한 다음에 페인트를 칠하는데, 곰팡이가 있는 곳에 바로 시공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곰팡이를 방지를 해주긴 합니다. 결로 방지 플러스 곰팡이도 방지를 해주긴 하지만 곰팡이를 없애주진 않습니다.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하시거나 락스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제거하고 나서 건조가 완벽히 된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겨울철보다는 초겨울까지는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베란다라고 하면 항상 창호가 있죠. 거기를 감싸줘야지 나중에 그 오염물을 또 제거하려면은 또다시 일이 생깁니다. 이런 커버링 테이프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커버링을 붙여야 되는 곳에 롤로 말아져 있어요. 여기에 먼저 시작점을 딱 붙이고, 딱 붙인 다음에 끝부분에서 손으로 찢어서 그대로 쭉 밑으로 내리시면 딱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얘를 딱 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고정은 마스킹 테이프, 더 두꺼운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. 종이 테이프이기 때문에 잘 찢어집니다. 이쪽을 이런 식으로
고정을 피해줘서.
보양을 하셔야 됩니다. 이 카바링 테이프로만으로도 가능한 범위의 보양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도 가능하니까요. 몰딩 같은 거 짤 때는 마스킹 테이프로도 충분합니다. 페인트를 먼저 트레이에 담아서 할 텐데요. 트레이에 담는 이유는 이 롤러에 균일하게 묻혀서 넘치지 않게끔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트레이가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롤러 사용할 때 하나의 팁은 얘가 좀 먼지가 한 번씩 빠지거든요. 얘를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, 이거는 어떤 스카이 테이프든 뭐든 상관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딱 감싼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먼지가 좀 제거가 되면서 페인트가 균일하게 도포가 됩니다. 모가 이거는 이제 저가형 이제 붓이라서 모가 좀 한두 개씩 빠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러면 제거하기가 조금 성가신 부분이 있거든요. 그렇지만 우리가 셀프 하는데 비싼 걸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렇다라는 것만 알아두시고, 그리고 이 롤러 또한 비싼 롤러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까 같은 방법으로 먼지 한번 제거해 주시면 페인트 마감할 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바로 시공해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양을 이제 조절을 하게 됩니다. 벽지에 곰팡이가 생겼을 때 벽지를 교체를 하느냐 아니면 그거를 가리느냐 이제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. 만약에 가릴 때는 페인트가 좋습니다. 이제 굉장히 발음성 좋고요. 그 다음에 석고보드가 이제 회색이었잖아요. 이제 잘 덮어집니다. 한 번 가지고는 조금 아쉽거든요. 최대한 꼼꼼하게 칠하고 그 다음에 건조 후에 이 차 이 회 도장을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마저 칠할게요. 이게 칠하다 보니까 다 덮어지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덮어보고 이 회 도장이 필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걸 욕실에 곰팡이가 핀다고 해서 바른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바닥에는 절대 안 되고요. 벽에도 가능한데 타일용이 따로 있습니다. 다양하게 다른 용도의 페인트가 있으니까요. 참고 부탁드립니다. 만약에 벽지에 이런 페인트를 바르겠다고 해서 결로 방지용을 써도 되냐, 근데 어, 제 생각으로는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뭔가 그 벽지는 안에 공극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용도가 따로 있기 때문에 가급적 벽지용을 쓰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지금 제가 놀랄 정도로 굉장히 꼼꼼하게 칠해졌습니다. 자, 그리고 균일하죠. 자, 결로 방지용 페인트 완전 건조는 한 시간이라고 했습니다. 이십 도 기준이에요. 이십 도. 그 다음에 지속 건조 시간, 그러니까 완전히 그 안에까지 건조가 되는 시간은 삼십 시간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이 회 도장할 때는 한 시간 후에 이십 도 기준에서 한 시간 후에 재도장 해주시면 되는데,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만져보는 게 제일 좋겠죠. 그래서 한 시간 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정확히 한 시간 지났습니다. 한 시간 지났고, 저희가 난로를 보시면은 난로를 펴놔서 온도는 이십일 도로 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체감은 이십일 도보다 조금 더 올라간 느낌이죠. 지금 현재 만져보면 자, 이렇게 만졌을 때 묻어나지 않죠. 음. 자, 이렇게 이 정도. 이거는 이제 문지르면 건조가 돼도 이 정도는 묻어나죠. 그래서 완벽하게 건조가 됐고요. 그 다음에 한 번만 발랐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? 다 덮어졌습니다. 아주 으뜸입니다. 케이씨씨 수프로 셀프 결로방지용 페인트 빨리 마르네요. 건조가 굉장히 빠르고 벽을 칠할 때 결로방지 페인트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어, 친환경 인증도 다 받고 수프로 셀프 결로방지용 페인트 뭐 셀프로 한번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곰팡이가 있으면 곰팡이 제거하고 크랙 보수하고 마무리 마감할 때 이 페인트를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